에서 다 끝난 다음에 뭐예요? 앞에 사이드까지 사이드까지 다 진행을 하시는 거죠. 사이드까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잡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다 끝난 다음에 뭐예요? 위에 있는 요 부분, 말발굽 존에 있는 요 부분을 뭐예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를 정리를 해서 무게감을 없애주는 거죠. 어디로 다 뒤로 밀어서 살짝 들어서 무게감을 없애주시면 되겠죠? 그래야지 라운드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안 잘라주면 뒷머리를 이렇게 잘라주면 뭐예요? 요, 요 부분에 맞게끔 무게감이 형성이 돼야 안 돼요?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는 정리를 해주셔라. 자, 여기까지 다 끝냈으면은요. 여기까지 다 끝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진행을 해요? 그 다음에는 층이 이렇게 날 거 아니에요. 그쵸? 이런 층이 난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아니면 뭐예요? 이렇게 가든지 뭐예요?
한 번에 가든지, 어? 두 번에 나눠서 가든지, 한 번에 가든지. 응? 얘보다 얘가 훨씬 더 가볍겠죠? 층은, 층은 이 층은 얘가 많고요. 이 층은 적어지겠죠? 얘가 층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앞에 층은 얘는 적어지겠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 공부 많이 했잖아. 후대각. 후대각 얼마나 많이 했어. 얘, 얘보다는 얘가 층이 훨씬 더 적어지잖아. 그쵸? 음. 자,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해서 드라이해서 이제 완성. 자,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커트선이 정말 다양하게 나옵니다. 사실 저는 위에 머리를 자를 때는, 이 등분 나눌 때는요, 이런 그 공간을 크게 사실 연연을 하지 않아요. 말발굽 쪽까지 자를 수도 있고 crest까지도 자를 수도 있고, 이런 공간 자체를 크게 연연하지 않으면서 제가 공간을 잡아요. 어차피 밑에 기준선을 잡은 거니까. 자, 제가 많이 자르진 않고 조금만 자를게요. 빗질 하라겠죠? 무슨 빗질? 빗, 등이 아닌 빗살. 빗살 빗질. 몸은 이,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이동 디자인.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작업 하지 마세요. 벌써 다 돼 있죠? 다 돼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기준선 잡아서 위에 머리까지 다 내려서 기준선 잡습니다. 그래서 단발머리를 잘라요. 얘가 이제 뭐예요? 얘가 기준선이죠? 기준선을 잡아서 디자인을 잡습니다. 그리고 정중선 어디까지? 옥시피탈까지 해서 잡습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여기서 이제 시작점이 되게 중요하죠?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낼지는 여러분들은 이제 손에 달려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머리를 많이 뒤집고 싶다. 그럼 여기서 시작, 시작할 때 층을 많이 내면 되겠죠. 그쵸? 낮은 각도라도 처음에 이 각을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낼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내가 뒷머리 밑에 머리를 가볍게 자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층을 많이 내면 되겠죠. 그쵸? 내가 여기 층을 무겁게 가고 싶다. 그럼 낮은 각도로 잡으면 되겠죠. 맞아, 맞아요. 음, 맞죠. 자, 그러면 나는 조금 무겁게 가고 싶다. 아니, 가볍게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똑같이 층을 많이 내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 정도의 층이 났어요. 그쵸? 이 상태에서 뭐예요? 대각 파팅. 요 각은요? 누구 마음대로?
네,
어, 어, <laughs> 선생님 마음대로 하세요. 참 편하죠, 우리. 어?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아까 잘라놓은 거 있죠? 잘라놓은 거 있는데 각이 빠지죠? 빠지면 옆에까지 다 잘려나가는 거잖아요. 위에는 정중선을 잡아서 기준선 잡았기 때문에 잘릴 게 없는 거죠. 그쵸?
점점점 올라가면서 각도 좀 더 아까보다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올라갔죠? 이거 뭐라고요? Elevation 해서 올라갔다겠죠? 층이 나야 되는 거예요. 층이 안 나왔는데 아까 전에, 저번에 할 때는 제가 뭐 했어요? 고정 디자인에서 멈췄었죠. 지금은 뭐예요? 이동 디자인 하는 거죠. Elevation에서 이동 디자인을 했어요. 자, 이렇게 자르니까 똑같이 어떻게 돼요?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지죠? 음. 똑같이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요. 아이고, 자꾸 빠져. 자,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잘랐다고 해서 멈추지 말고요. 조금 너무 무겁다 싶으면 어때요? 이 상태에서도 각을 살짝 들어 올려줘요. 또 빠지는 머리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살짝 들어요. 또 살짝 들어줘요. 빠지는 머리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기까지. 머리가 예뻐요, 안 예뻐요? 연결된 게. 이쁘죠? 다시 또 정중선 기준점으로 해서 얘는 이제 빼버리는 거야. 빼버리고 아까 잡았던 그 각도, 처음부터 이제 이거를 따로따로 잡는 것보다는 어때요? 양쪽을 같은 각도로 잡아놓고 시작하면 어떨까요? 훨씬 더 낫겠죠? 따로따로 잡지 마세요. 헷갈려요. 각도 맞추기 힘들어요. 이왕이면 같이 잡으세요, 각도를. 질에서 빠지는 머리 있으면 내가 이동을 해야 되겠죠? 계속 한 자리에서 자르면 어떻게 돼요? 고정 디자인이기 때문에 층이 안 난다고 내가 계속 이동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아까 층을 몇 번 올렸어요? 이, 이 자리에서 세 번 정도 올렸죠? 점점 올리는 거예요. 층을 내서. 해서 이 다 한 상태에서 한번 이제 길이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이쪽이 훨씬 더 길어지죠? 양쪽도 이쪽도 훨씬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 양쪽이 맞는지 한번 이제 확인해 봐야겠죠?
이쪽이 좀 더 기네. 그러면 어때요? 이쪽을 더 checking을 해서 잘라줘야겠죠. 그쵸? 양쪽 밸런스를 맞춰줘야지. 처음에 올려서 기장 맞춰서 잘랐죠? 그럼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또 뭐예요? 아, 밑에도 또 층이 다를 거 아니야. 또 맞춰야지. 그쵸? 또 밑에 또 내리면 또 달라질 거란 말이야. 그럼 또 내려서 한, 한 칸 내려서 또 체크를 해봐야지. 한 번에서 딱 멈추는 게 아니에요. 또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기준선 자를 때는요, 계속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도 똑같이 체크, 체크, 체크. 자, 어때요? 나왔어요? 살짝의 시작점도 concave가 살짝 나왔죠? 그쵸? 시작점도. 요거는, 요 현상은 왜 생겼을까요? concave가 나온 현상은 내가 처음부터 자를 때 층을 좀 많이 내서 그렇죠. 처음에 자를 때 층을 많이 내서. 낮은 각도이지만 낮은 각도는 어디까지 낮은 각도예요? 대각, 포워드 대각 아래는 어디까지 포워드예요? 일 도에서 팔십구 도까지는 포워드 대각 아래로지. 뒤로 똑바로는 뭐예요? 구십 도. 그쵸? 구십 도가 넘어버리면 뭐, 뭐예요? 대각 위로지. 구십일 도가 넘으면 대각 위로지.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정도 생각하시고 나서 각도를 그 정도 생각하시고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게 긴 머리의 ear to ear line은 어디까지라고 했어요? 응?
네.
귀 백. 응? 귀 백 있는 부분까지 라고 했죠?